한 달에 거의 예, 여기까지 하면은 한 달에 한 9개는 잘 먹겠습니다. 와.
관람쇼에.
관람쇼. 그렇지, 그렇지.
아, 저렇게도 치는
그 남겨놓은 것도 계란
드세요, 드세요.
자, 리그입니다, 리그.
오케이.
자, 리그입니다, 리그.
아니요, 저 평타 아니에요. 어제 못했지? 영구!
머리 맞는데
영구!
머리 맞았어.
와!
저거 정말 어려지고 좋으면 안 되네.
아이!
오유.
아이!
아싸. 15.
아니야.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6개. 너무 빨리 끝내시면 안 돼요? 야, 내가 왜 첫 번째 왜 2점을 줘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 왜 엣지를 2점을 줘야 돼? 아, 있어?
2점을 못 넘었어. <laughs>
올, 내가 빠지니까 치. 74. 아유, 이런.
나 아까도 세 개 맞고.
아, 까비.
막 맞히고 막 그래.
나한테 그러면
3대0으로 해야지.
아, 이거 두 개 보라며.
가요.
경호대 좀 써줘봐. 야,
아예.
7개.
아, 진짜 조심했는데.
강원기. 자, 자, 의미 없잖아. 아우, 안 들어간다.
헐.
자, 갑시다.
아, 뭐야? 안 돼, 진짜.
아, 다 했어.
진짜.
오, 깜짝이야.
아.
부장님이 짜주시는 대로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저희는 복식을 혹시 다 한 번씩 해보셨죠? 복식을 다, 제 스타일을 다 아시는 거죠?
예.
네. 그러면은 어떻게 그냥 하나, 어차피 복식은 하나거든요.
복식 한번 단식
그리고 단식이 두 개니까 너 일단은
단식 1, 단식 2 하시고 복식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고. 강호 빨강님은 복식.
아, 가족 싸움만 생각을 했다 진짜.
이게 아니에요.
<laughs> 집안 싸움만 생각해서.
단식을 하셔도 이길 수 있는 거면은
네.
아니, 제가 복식이 날 것 같아요.
빨리 빨리.
빨리
복식이 낫지. 자, 복식 두 사람 빨리 나오세요.
그럼 저희 단식. 예. 자, 됐습니다.
자, 빨리.
저희 다 짰습니다.
아, 복식 빨리 두 분 나오시라고 빨리.
자, 저희 복식은 저희 두 분.
복식 눈치 보지 말고.
버리는 가져가시면.
<laughs>
망했다. 망했다. 야, 어차피 두 빠지기로 한 있어야 돼.
자, 복식 저희 복식 두 분입니다.
자, 갑니다.
저희는 작전이요.
자, 화이팅! 자, 화이팅!
그냥 편하게 하시죠.
뭐 어차피 이 싸움이잖아요. 아유, 그렇지?
자, 할게요. 자, 1번.
1번.
4대 0이라고요?
아, 1번.
아, 4대 0.
1번. 1번. 먼저 하고.
1번.
오케이, 됐어. 됐어.
<laughs> 아, 진짜 위험한데?
됐어. 나 승리할 거야. 됐어. 나 여기서 몇 개야? 4개.
뻔했어.
수비 P1 없는데?
선배님 제가 줬죠?
아니야.
겨우겨우 이겼지.
이거 수비.
있어. 이때는 내가 질 수밖에 없지.
아, 또 질 것 같아.
아, 우리네?
아, 1번.
아까부터 저도 이상했는데? 아씨.
아, 네, 서바이벌 자 하겠습니다.
원거리 서비스
자, 저희 팀 이쪽으로 오세요. 저희 팀. 자, 저희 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자, 저희 순서 정했습니다. 자, 하이.
화이팅! 아니야.
너지, 너 서브 사.
화이팅, 화이팅.
아, 그러니까 너 서브 사는데 네가.
아, 고마워.
자, 가겠습니다. 자, 야! 이렇게 아무도 안 좋아.
다시, 오, 영해.
지면 바로 나오고 이기면 세 번까지 하시면 돼요.
아! 야!
하시면 돼요.
넷. 오. 오.
아!
아, 힘들어.
자, <laughs>
이걸 이렇게 때린 거냐? 너무 높아가지고. 아, 우리 에이스가 이러시면 곤란하죠. 아, 에이스가 3명 뽑아주셔야지.
와, 있어!
와!
두 점. 네트 맞고 두 점.
나이스. 와, 화이팅! 와! 멋있다!
아! 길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목소리 나와.
형이 세 명 잡아요.
아! 여기 어디 다리
조금 있을 것 같아.
우와!
와, 4점 먹었어요, 차장님.
와, 너무 잘하는데? 형 세 번 잡아야 돼요.
4대4.
그 동점이요.
아, 이거 못 된다. 아, 나 망했다. 나 망했어.
이거 소고기 내기 아닌가요, 이거?
예!
오케이.
네트. 9점.
아니.
아니.
네트는 내가 보고
다음. 난가?
예.
아, 두 번째.
네, 1번.
아, 1번.
제가 2번.
역시 명호. 미션 다 봤어.
와, 서바이벌 이렇게 못하냐?
어, 조져! 야! 야, 죽지 않았어!
양양.
자, 5점 앞으로 붙지 마.
5점, 5점.
하나 더 잡아.
쳤습니다.
아!
와!
점수 점수.
16.
한 대만 시합만 때리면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빨리 때렸어요.
우와! 우와! 우와!
2점, 2점, 2점.
우리 에이스.
맞아.
끝났어 너 임마.
자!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아, 나 이분들 또 이게 손에 이게 떨림이 생겨.
에이스 또 이거 떨려서 엣지 들어간다.
오이! 나 이렇게 들어가야지.
자, 다음. 아,
마지막.
아, 네.
하나만 남았어. 아, 야!
와, 2점, 2점, 2점.
야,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무릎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많이 괜찮네. 너 끝났어?
끝났지?
난 3명
맞나?
응, 3명 맞아요.
자, 저 할 일 다 했어요. 자, 제발.
과장님이 잡아주시면 돼요.
어떻게?
어떻게 잘 쳐서?
힘든 거, 힘든 거, 힘든 거.
잘 쳐서 네트로 하면 되지.
오.
우리잖아.
나이스!
와!
공격 모르겠다.
와. 자, 독도 잡으세요, 독도.
나이스.
아!
샷, 샷. 네가 셋만 제껴라.
저거 들어갔으면 안 줘? 왜 줘요?
오, 무섭다.
화이팅!
킬러 왔다, 킬러. 나이.
아!
역전이야?
역전, 역전. 역전. 아, 이게 역전.
아, 5점짜리 한 번 하면 돼.
5점짜리 하나?
아, 마감했어야 되는데.
와!
야, 이걸 역전 당하네 이거.
아.
세 개!
에이, 뭐, 저 네트 한 번 하고 딱 치면 땡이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오케이. 야, 이거는 야, 우리 지금 마체를 가져야 되거든요.
하나 차이다, 하나.
형 지면 안 돼요.
되게 큰 그림이야 이게.
두 개, 두 개, 형 두 개.
여기서 세점 딱 맞춰주면 끝나는 거야.
여기서 끝내자고 큰 그림 그린 거야.
그렇지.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저는 저희 팀을 믿습니다.
나야?
저희 팀을 믿습니다.
Nice, nice. 자,
저희 팀을 믿어요, 저는. 저희 팀.
엣지? 엣지 네트?
엣지 하면 끝나.
엣지 네트?
저희 팀을 믿어요.
엣지 네트 조심하세요.
아!
오케이.
용호야, 도와드릴게.
마지막, 마지막. 남겨, 남겨, 남겨.
용호야.
마무리, 마무리!
남겨.
나까지 올 필요 없어.
야, 니 자리에서 끝내라. 내 소리 힘주기 싫다. 조심해.
아!
아, 나 진짜 씨.
결승이다, 결승.
딱 들어붙어가지고
나이스!
라스트 한 스코어.
아,
마무리하세요, 마무리.
서비스.
왜 이렇게 소심하게 하세요?
아,
자, 좋다.
아. 아.